인사.
안녕하세요. 우리는 트리플 D H예요.
이벤트
이벤트 쓰리 석대한 인증하겠습니다.
인증하겠습니다. 네.
아, 헷갈려.
<laughs> 아이, 참. 여기 오백이, 오 미터 이 센티미터 쭉 가주시고요. 맨 끝에 어깨 있는지 확인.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놓여져 있다는 거 확인. 오케이, 됐나요?
네.
오케이.
오.
오케이. 네. 어, 머리 뒤 안 하셔도 돼요.
시작할게요. 십 초 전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
오케이, 갑시다. 마지막, 마지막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자, 세 개 더.
여덟, 아홉,
마지막.
오케이.
열, 오케이, 스쿼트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넷.
이, 이건 제가 세도 될까요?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흔, 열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십.
나이스.
달리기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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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자, 자, 에이, 에이, 갑시다, 갑시다.
하나,
하나. 빨라요. 엄청 빨라요.
둘, 좀만 더, 좀만 더.
아, 지금은 일단 뛰는 거예요. 에이.
셋,
터치. 라인 안에 확실히 터치.
넷. 이제 회복될 거예요, 슬슬.
자, 이 분 지났어요.
다섯. 좀 더 올려야 돼요. 여섯,
자, 이제 슬슬 올립시다.
일곱. Speed up.
자, 여덟. 자, 두 개 더. 마지막 두 개. 전속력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라스트.
아홉, 마지막. 찍고 전속력.
어, 와.
<laughs> 저 종료. 끝. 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